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큰나무교회 뉴스 앵커 이태양입니다. 기독교에서는 금주 한 주간을 고난주간으로 지킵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. 특히 금요일은 성금요일로서 심야 예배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고난주간을 맞아 특별 새벽 기도회로 나아갑니다. 나누고 싶은 이야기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봄 전도 축제가 진행 중입니다. 산문 브릿지 전도 메시지를 준비하심으로 영혼 구원 사명을 잘 감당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일은 부활절 감사주일로 드려집니다. 오늘 오후 장년부 예배는 산문 브릿지 현장 전도훈련으로 나갑니다. 본당 예배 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저희 교회에서 처음으로 예배를 드리신 분은 예배 후 담임 목사님을 꼭 뵙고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큰나무교회 방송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